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리야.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배 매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리로다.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섭의 뱀이요 샛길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갓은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로다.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주일 아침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직접 행동하는 무리의 대장이라는 의미의 단어가 무엇일까요? 바로 행동대장의 사전적인 정의입니다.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이러한 행동대장에 가장 잘 어울리는 지파가 어떤 지파일까요? 단연 유다 지파일 것입니다. 유다는요, 야곱의 네 번째 아들로 유다의 이름은 찬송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유다 지파는 모든 일에 가장 앞장서서 행동하는 지파였음을 알게 됩니다. 창세기 37장 말씀을 자세히 보면 형제들이 요셉을 시기하여 요셉을 잡아 죽이고자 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때 형제들은 요셉을 죽이기 위해서 정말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형제들 앞에 나서서 요셉을 죽이지 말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노예로 팔자고 형제들을 설득했던 사람이 바로 이 유다였습니다. 창세기 37장에 보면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유다가 나머지 형제들을 설득하였을 때 그의 형제들이 그를 청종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유다는요, 비록 은 20에 요셉을 노예로 파는 것에 앞장섰던 사람이었지만 그 결과 요셉의 생명을 구하는 일에 쓰임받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이 총리가 되고 온 땅에 대기근이 닥쳐와 먹을 양식을 구하러 애굽에 가야만 했을 때 요셉도 잃었는데 막내 아들 베냐민을 잃을까 걱정과 염려 가운데 있는 아버지 야곱을 설득하고자 나선 이가 바로 이 유다였음을 알게 됩니다. 아버지를 설득하여 양식을 구하고자 다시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죠. 그런데 이번에는 애굽 총리인 요셉이 형들의 마음을 저울질하고자 막내 동생 베냐민의 짐에 은잔을 몰래 넣어서 모함하여 베냐민을 다시 감금시키게 됩니다. 이때에도 창세기 44장 말씀에 보면 긴 하소연을 통해서 절절하게 요셉을 설득하고자 했던 사람이 바로 누구였습니까? 유다였음을 알게 되죠. 민수기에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지파별로 구름 기둥을 따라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10장 말씀에 보면 그 행진의 가장 선두에 섰던 지파가 나오게 됩니다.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어떤 지파였습니까? 유다 지파.
가도 가도 끝없는 메마른 광야, 언제 어디서 어떤 족속이 나타나서 가는 길을 막고 해칠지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선발대의 역할을 했던 지파가 바로 유다 지파였습니다. 사사기 말씀에도 보면요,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가나안 족속과의 전쟁에 나아가야 했을 때 가장 먼저 올라가 앞장섰던 지파가 있었습니다. 사사기 1장 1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 여러분, 전쟁에는요, 가장 잘 훈련되고 용감하게 준비된 사람이 선봉을 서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지파가 바로 이 유다 지파였다는 것이죠. 가정을 위해, 나라를 위해 가장 선봉에 나가기를 주저하지 않는 유다 지파는요, 하나님께 큰 축복을 받게 됩니다. 오늘 말씀 8절에 보면 그는 지도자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을 알게 되죠. 내 아버지의 아들들이 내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 지파가 모든 지파 중 으뜸이 될 것이라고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0절 말씀에 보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여러분, 규와 지팡이는 왕권을 의미합니다. 유다의 후손들은요, 다윗 왕부터 시작하여 시드기야 왕까지 23대의 왕위를 유지하였고, 여러분, 종국적으로는요, 영원한 왕권을 가지신 온 우주를 통치하실 예수님에게로 그것이 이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또한 유다 지파는요, 평화와 물질의 복을 받게 됩니다. 11절 말씀에 보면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왜냐하면 나귀가 다 먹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이 부어지니까 포도나무가 지천으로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나귀를 그 귀한 포도나무에 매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이죠. 그 옷을 포도주에 빨 정도로 포도가 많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궁극적으로 메시아 곧 예수님을 통해 누리게 될 평화롭고 아름다운 삶을 묘사하기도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행동하는 행동대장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주님의 비전과 사명을 이루며 나아가는 길에는 바로 우리들이 가장 먼저 선봉에 서고 가장 먼저 헌신하고 충성하는 거룩한 주님의 용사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 어찌 복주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가장 먼저 앞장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능력의 주님, 유다의 축복이 우리의 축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항상 가정을 위해 주를 위해 앞장서며 달려나가는 행동대장으로 믿음으로 주를 위해 쓰임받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주님께. 우리 감사로 주 앞에 나갑시다. 감사로, 한 번 더 감사로. 모든 생명에게
모든 생명에게 새날을 주시고 선하신 그 뜻대로 채우시니
주의 다스리심
주의 다스리심 안에 영원히 있음을 알기에 오늘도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감사로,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주님께.
감사로. 길을 잃은 날에
길을 잃은 날에 방향이 되시고 선하신 그 뜻대로 인도하시니
주의 다스리심
주의 다스리심 안에 오늘이 있음을 알기에 영원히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우리의 연주로 함께 고백합시다. 주의 다스리심 안에,
주의 다스리심 안에 영원히 있음을 알기에 오늘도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주의 다스리심
주의 다스리심 안에 오늘이 있음을 알기에 영원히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오늘이 우리 영원토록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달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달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주님께.
감사로 주를 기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든 날의 주인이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할렐루야. 아멘.